하이, 액션!
아, 미안. 오래 기다렸지.
아니야, 괜찮아.
화장실에 사람 진짜 많아.
진짜? 아, 오늘 또 불금이어서 그런가 보다.
짠해. 아, 왜 연애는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냐?
하, 없으면 없다고 난리, 있으면 또 있다고 난리인 게 연애다.
아니, 어? 나 어제부터 오빠랑 계속 싸우고 있잖아.
왜?
아, 졸라 짜증나 진짜.
또 뭐라는데?
아, 지가 네 살이나 많다고 가르치려고 한다니까? 네 남친도 그러냐?
내 남친 그냥 꼰대야.
아, 짠. 아, 아니, 응? 내가 카페를 갔는데 주문이 많아가지고 좀 기다렸다? 근데 음료가 잘못 나왔어. 아니, 바쁜 건 알겠는데, 어? 내 입장에선 좀 짜증 날 수 있잖아.
아, 그치. 그러면 안 되지. 야, 바쁜 거랑 그럼 다시 해줘야지. 완전 짜증나지.
그래서 그냥 뭐 다시 해달라고 이런 건 안 했는데, 한 뒤에서 좀 알바생이 흉을 좀 봤는데,
응. 아, 알바생이 네 흉을 봤어?
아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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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생이 흉을 조금 봤는데, 아, 내 태도를 지적하더라고?
아, 너가 남자친구한테? 남자친구가?
아, 씨발, 진짜. 아니, 아니 내가 알바생한테 대놓고 뭐라 그런 것도 아니고, 어? 아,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러는 거야.
정직한 보이네.
아, 지금 누구 편을 드냐고.
그건 그렇다 좀. 진짜 왜 그냐?
안 그러냐? 이건 진짜 백 번 생각해봐도 오빠가 백 번 잘못했어.
아, 그치. 아, 문제야, 문제.
이성적으로? 응? 네가 내 입장이었으면 어땠을 것 같아?
나라면 그냥 아니 왜 그러냐고 그러고 기분 나빠질 것 같은데?
응?
기분 나빴을 것 같아.
그럼 나쁘지.
응. 그럼 나, 나라면 뭐라고 했을 것 같아. 아니 왜 내 편 안 들어주냐?
그지?
내가 잘못한 거냐고.
뭐 내가 잘못한 거냐고.
그러니까 야, 웃긴다 진짜.
그 뭐냐. 너 남친도 우리 오빠랑 동갑이라고 하지 않았나?
사실 나이 많아?
그 무슨 일 한다 그랬지?
그냥 뭐 회사 다녀.
회사?
응.
무슨 회사?
어. 무슨 회사 다닌다더라? 뭐 그냥 사무직 하는 것 같던데?
사무직?
응.
어떤 사무직?
어떤 사무직? 뭐 그거까진 모르지.
뭐야, 남친 아니야? <laughs> 아.
남편이긴 한데 그냥 뭐 따박따박 돈 들어온다 뭐 그 정도만 알지 뭐 무슨 일을 하고 그런 건 잘 몰라.
그럼 그 성격은 어때?
그런가? 뭐 좀 꼰대 같긴 한데 그래도 사람은 뭐 착하고 배려 많이 해주고 배려심이 깊어서 그냥 뭐 오래 만난 것 같아.
음, 아, 진짜 우리 오빠도 원래는 그러는데 그날은 진짜 딴 사람인 줄 알았다, 내가.
그냥 좀 예민했네.
아,
야, 네가 이해해. 뭐 그럴 수도 있지. 나 혼자.
야,
응?
지금 미안하다고 연락이 왔는데 아, 씨, 오늘 보자 그러면 좀 그런가?
오늘? 너가? 너는 화해하고 싶어?
아, 그 뭐냐, 사실 그 오늘 보고 풀려는 것도 있는데 오빠가 요즘 권태기 온 것 같아.
권태기? 왜?
아니, 무조건 내 편이었단 말이야? 근데 그것도 아니고 막 전화도 확 줄고. 아, 너는 남친이랑 몇 번 정도 통화해, 하루에?
그래도 뭐 아침, 점심, 저녁은 하니까 뭐 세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은데? 왜 너 몇 번 하는데?
나는 한 번, 두 번?
한두 번?
응.
하, 그건 좀 문제가 있다.
그치. 세 번 정도.
예전엔 안 그랬어?
예전에 안 그랬어.
달라졌는데?
응.
뭐야?
아니, 뭐 횟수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. 뭐 중요한 건 이 마음의 문제인데.
야, 횟수가 그 마음을 나타내주는 거라고 난 생각해.
그러냐?
그치, 예전엔 안 그랬을 거 아니야.
아, 그니까. 아, 옛날에는 진짜 자기 집이랑 가- 방향 같아서 맨날 데리러 왔단 말이야?
그래.
근데 요즘에는 뭐 새 프로젝트 들어간다고 막 야근하고 주말에만 보자 그러고 그것도 지 괜찮은 날만. 아, 내가 먼저 보자 그래서.
아, 진짜 안 되겠네.
아, 진짜.
마음이 식은 거 같은데? 마음이 식었네. 야, 식었다.
마음 식었냐?
지금 차다, 차.
아, 어떻게 되냐?
넌 좋아해? 그 사람이 좋아?
좋으니까 이러고 있지.
좋으면 만나고.
아, 어떡하냐.
기다려봐. 뭐 연락 왔는데 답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됐고, <clears throat> 너 얘기해놔봐. 어떻게 만났는데? 뭐, 누가 먼저 고백했어?
나? 아씨, 뭐 그냥 뭐 고백은 오빠 먼저 했고 그래서 뭐 그냥 지금까지 잘 만나고 있지.
응. 어떻게 고백했는데?
어떻게? 그냥
뭐 카톡으로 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.
그치, 만나서 했지. 만나서 했는데
어디서?
집 앞에서.
집 앞에서?
응. 나는 너를 만나고 싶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그래서 나도 그냥 어?
응.
뭐 알았다 만나보자 해서 만났지.
아, 맞다. 그 뭐지? 너 저번에 단톡에서 그 너희 오, 너희 오빠? 맞아? 너 남친도 인주대 컴공과 나왔다고 했.
어, 맞아.
그지?
어.
몇 학번이야?
일일학번.
일일?
어, 일일학번.
어? 잠깐만. 어, 내 남친도 그런 거 같은데? 그러면 말하면 알 수 있겠다, 야. 그, 뭐 닮은 사람 있어, 연애?
닮은 사람? 아, 누구 닮았지? 어,
잘생겼냐?
잘생겼지.
응, 누구 닮았어?
장기용? 장기용 닮았어. 장기용.
장기용?
응.
우-
너 남친 누구 닮았니?
우리 오빠가 장기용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?
에이씨, 야, 무슨 컴공과에는 다 장기용만 다니냐.
아, 그런가?
그치.
야, 내가 좀 이상한 생각이 들었거든?
응. 뭐?
어, 너 첫 데이트 어디서 했는지 기억나?
첫 데이트?
응.
롯데월드.
롯데월드? 오, 그렇구나. 우와, 어머, <laughs> 우연일 수 있지. 나도 그랬거든.
어, 너도 롯데월드에서 첫 데이트를 했어?
어,
아, 뭐 롯데월드야. 그냥 다 가는 데니까.
아, 뭐 다 가는 거니까. 그러니까. 그지, 그지. 그럼 뭐, 거기 근처 잠실에 뭐, 딴 데도 갔어? 어디?
그치? 뭐 그냥 공원도 가고 소품샵도 좀 가고 그랬는데.
다빈지 식품샵?
어? 어떻게 알았어?
그리고 뭐, 딴 건 뭐 했어?
다른 거? 뭐 다른 건 딱히 뭐 안 했는데?
어, 뭐, <laughs> 다 그런가?
너도 설마.
너 매운 거 잘 먹어?
응.
너 남친도 잘 먹어?
응, 잘 먹는데?
그 곱창 떡볶이도 잘 먹어?
아, 그치.
곱창은 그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인데 잘 먹어?
너 왜 그러는데?
매운 거 많이 잘 먹어?
잘 먹는다니까? 아니, 왜 그러는데? 답답하게 자꾸 돌려서 말하지 말고 그냥 말을 해봐.
너 얼마 정도 만났어?
우리? 한 삼 년 됐나? 삼 년 만난 것 같아. 아, 뭐야, 야. 야, 그냥 우연 아닐까? 우연인 것 같은데? 너가 생각하는 뭐 그런 거 아닌 것 같아. 아니야.
잠깐만. <clears throat> 야,
어?
너 머리핀 왜 나랑 똑같아?
<laughs> 아니, 난 이거 그냥 가져온 건데? 왜?
그냥 가져온 거라고?
응. 집에 있는 거 그냥 한 건데.
너 남친이 사준 거 아니고?
남친? 뭐 옛날에 사줬었나? 내가 오늘 무슨 핀을 끼고 왔을까?
나랑 똑같잖아.
아, 뭐
너도 이거 남친이 기념일로 사줬니?
그랬던 것 같은데? 아니,
야,
왜?
너 남친 이름 말해봐. 남친 이름 말해보라고.
왜?
남친 누군데?
왜 말해야 되는데?
말해보라고!
그냥 왜 말해야 되냐고.
누구냐고. 왜 말 못할 게 뭔데? 어? 말해봐.
네가 이렇게 하니까 난 더 말하기가 싫어.
왜 말을 못하냐고.
내가 잘못했어? 내가 잘못했냐고. 아니잖아.
아니, 누구냐고. 말을 해.
정기석.
<laughs> 정기석? <laughs> 아, 진짜. 야, 나 몰래 만나니까 좋았냐? 어?
몰래 만나? 몰래는 안 만났는데?
야, 내가 오 년 동안 사귀었는데 삼 년 동안 만난 거면 몰래 만난 거 아니냐?
내가 왜 몰래 만나?
진짜 소름 돋는다. 야, 좋았냐? 어? 좋았냐고!
안 좋았으면 만나? 좋았으니까 만나지.
<laughs> 진짜 개뻔뻔하네. 와.
끝까지 네 잘못은 없다 이거냐?
내 잘못이 뭔진 나는 잘 모르겠는데? 그냥 좋아서 만났는데 왜?
너 내 친구 맞냐?
그럼 네가 남친 관리를 잘했어야지.
어, 남친 관리를 잘했어야지. 지금 이게 네가 나한테 할 말이냐?
해. 내가 잘못했어. 이렇게 하면 돼? 내가 잘못했어. 잘못했어.
어우 진짜 야. 아. 어우. 야, 거기서 피자 코스프레. 야, 사과하지도 마.
피해자 코스프레 한 적 없어.
사과하지도 마. 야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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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라고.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야, 그럼 증명해봐. 네가 이 중에 세 개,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세우면 내가 깔끔하게 포기할게.
그래.
대신 하나라도 못 세우면 네가 포기해.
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? 뭐 이거 세우면 되니? 할게. 그래.
너랑 걔랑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사죄해.
아니 왜 사죄를 해야 되는지 나는 모르겠다니까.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.
야, 바람 핀 게 잘못이 없니?
내가 바람 핀 건가?
바람 핀 거지.
네 남친이 바람을 핀 거지.
넌 같이 안 폈니? 바람은 쌍방으로 피는 거야.
해.
됐고. 어, 자기야. 응. 너 서유지 알지? 서유지. 나와.
컷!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어, 첫 번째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어서 저는 어, 아는 배우님이지만 여전히 긴장되고 또 어떻게 받아치실까 또 프레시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어, 저는 일단 전에도 같이 촬영했던 분이셔서 당황도 하고 뭔가 반갑기도 했고 분위기가 다른 얘기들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다른 분들에 비해서 편하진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, 네, 됐어요. 음, 정말 친한 친구인데 내 남자친구랑 이 친구가 만난다고? 이거를 딱 말하면서 뭔가 계속 공통 분모가 많고 약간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이 친구가 내 남자친구랑 사귀면 어떡하지? 진짜 계속 그때부터 그 상황에만 몰입된 것 같아요.
막 갑자기 좀 눈빛이 바뀌더라고요. <laughs> 싸늘한 뭔가 그런 느낌으로 와, 오고 막 계속 추궁할 때부터 아, 같은 사람이구나. 이걸 딱 느꼈습니다.
말해봐.
네가 이렇게 하니까 난 더 말하기가 싫어.
왜 말을 못하냐고.
내가 잘못했어?
어우, 진짜. 야. 어우.
아, 일단 뭐 팝콘이나 머리채 잡고 이런 건 저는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갑자기 팝콘을 던진다고? 머리를 잡는다고? 이랬지만 실제로라면 더 했으면 더 했지. 이거는 너무 약하다. 어, 그러니까 저도 어, 바람 이런 걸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<laughs> 바람 핀 건 그 저도 상황을 어떻게 됐든 확실하게는 모르잖아요. 내가 꼬셨는지 뭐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그냥 그때 수- 순간 찰나에 근데 너 남자친구가 너랑 더 오래 사귀었으면 네 남자친구가 나한테 왔으니까 내가 왜 잘못했어? 좀 이런 식으로 뻔뻔하게 가, 가고 싶었고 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뻔뻔한 여자.
아니, 잘못한 게 없는 것처럼 말을 해가지고, 아니, 이건 잘못한 거야. 바람은 쌍방이거든요. 그죠? 네. 혼자 바람 필 수 없어요. 그래서, 네. 잘못했어. 이렇게 <laughs> 말해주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럼 증명해봐. 네가 이 중에 세 개, 세 개 중에 하나라도 세우면 내가 깔끔하게 포기할게.
약간 얼척이 없었어요. 엥? 갑자기 뭐 웬 얼척이 없었지만 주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해야겠구나. <laughs> 그래서 했습니다.
어, 이런, 이런 연기도 있구나. 그리고 재밌다, 신기하다. 어? 두 배우 너무 멋있다. 호흡이 좋다. 막 이런 거. <laughs>
저는 뭔가 저를 봤을 때 새롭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? 저런 배우는 뭔가 스크린에서 뭐 무대에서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저 배우 한번 꼭 정말 좋은 데에서 보고 싶다. 좋은 연기를 계속 보고 싶다. 이런 말이 막 댓글이 달려있으면 너무 댓글 보면서 막 심장이 떨릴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, 그리고 저 또 있는데 이제 저희가 저번에 이어서 또 이렇게 같이 호흡을 맞추게 됐는데 저번에는 정말 이제 다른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, 이런 모습도 있고 배우들의 참 다양한 모습도 되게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